수질오염의 주된 원인이 되는 비점오염 물질은 도시, 도로, 농지, 산지, 공사장 등과 같은 다양한 장소에서 빗물과 함께 불특정하게 배출되어 관리가 어려운데요. 내가 사는 지역의 비점오염에 대하여 제대로 알고 생활 속에서 비점오염을 줄이는 실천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수정입니다. 도시도 다양한 원인으로 비점오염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도시에서의 비점오염 배출을 줄일 수 있는 정답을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거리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걷다 보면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바로 이렇게 쓰레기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쓰레기들뿐만 아니라 굉장히 흔하게 담배꽁초들도 많이 볼 수 있는데 비점오염의 원인이 되는 것 같아요.
도시 비점오염 물질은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데요. 거리에 무심코 버리는 담배꽁초, 반려동물과 산책할 때 그냥 버리고 가는 배변, 자동차에서 나오는 타이어 분진이나 기름 찌꺼기 등 도심에서는 비점오염 물질의 발생과 배출이 정말 다양합니다.
비가 오면 다양한 비점오염원이 빗물에 쓸려 하천으로 유입돼 오염이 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제가 사는 도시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자동차, 쓰레기 등 다양한 비점오염원들이 불특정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평소 철저한 관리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제가 서 있는 이 보도블럭이 도시 비점오염의 심각한 원인이라는 것을 알고 계세요?
도시 비점오염을 예방하고 이해하려면 먼저 불투수면을 알아야 합니다. 보도블록, 건물의 지붕 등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토양면이 포장이나 건물 등에 덮여서 빗물이 침투할 수 없는 공간이 바로 불투수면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이는 보도블록은 조금 다르죠. 보도블록 사이에 잔디가 심어져 있어 보기에도 좋지만 비점오염을 줄이기 위해 해놓은 것이라고 해요. 어떤 내용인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도시 비점오염 예방을 위해 정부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불투수면을 줄이고 빗물이 땅속으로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물 순환 개선 방법인 저영향 개발 기법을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LID 기법을 통해 강우 유출량과 오염 부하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더 깨끗한 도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환경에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요. 사실 비점오염이란 단어를 처음 들어봤어요. 비점오염이 수질오염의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에 굉장히 놀랐고 또 많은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한다는 사실, 그리고 생활 속에서 꼭 실천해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도시 비점오염을 줄이기 위해 생활 속에서 어떤 실천을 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주차장, 도로, 지붕, 배수로 등 불투수면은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야 합니다. 비가 올 때 조경, 화단 등에서 흙이 흘러나오지 않게 사전 관리하고 비가 오기 전에 집 주변을 깨끗이 청소하면 비점 오염 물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담배꽁초 및 쓰레기는 꼭 쓰레기통에 버리고 반려동물과 산책 시 배변은 꼭 수거해주세요.
여러분, 함께 실천해요.